바나힐은 다낭에서 인기 있는 관광 스팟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많은 관광객들이 즐기는 다양한 액티비티와 볼거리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나힐의 대형 불상은 크기와 아름다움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미로 같은 건물과 함께 이루어진 대형 불상은 다낭에서 가장 아름다운 랜드마크 중 하나로 꼽히며 차로 약 한 시간 이동 후 다시 케이블카로 이동합니다. 바나힐의 대형 불상 입구 초입에는 손오공과 삼장법사 적팔계 사오정 동상이 있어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불상 주변은 매우 아름다운데 함께 먹는 음식을 즐기는 메리 공원과 버드파크 등의 보너스 스팟도 있습니다. 바나힐은 해발 천오백 미터쯤에 위치하고 있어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큰 편이므로 미리 적당한 옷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힐에는 많은 액티비티도 있으므로 계획을 세우기 전에 시즌, 날씨 등의 정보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베트남 này cũng có này 대한민국의.